민주주의 국가라면 있어선 안 될 사법부 테러가 벌어졌지만 윤 대통령 극렬 지지자들에게서 반성의 모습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들은 이제 헌법재판소를 에워싸고 위협을 계속하고 있고 법원 폭동을 부추겼던 극우 유튜버들은 헌재로 자리를 옮겨 똑같이 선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번 폭동 가담자 수십 명이 경찰에 연행된 뒤 한 극우 유튜버의 라이브 방송 영상입니다. 화면 아래 계좌번호와 사랑제일교회 글씨도 보입니다. 지금은 삭제된 이 영상을 단독으로 확보해 살펴봤습니다. 윤 대통령 지지자들을 지휘하는 듯 실시간 방송을 이어갑니다.
날이 새가고 있습니다. 곧 우리 원군이 달려오니까 좀만 더 버티시게요. 그럽시다. 자, 집에 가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오늘 이 자리에 죽어요. 잡아가려면 잡아가. 죽이려면 죽여.
폭동 행위를 잘한 일이라 말하고 시청자들에게 다 모이라고 합니다.
자, 소화기 가져와요, 소화기. 방화선 여기다 만들어요. 자, 우리 시니어분들 앞으로 다 앞장서 주세요, 시니어. 우리가 오늘 법원 공격을 잘한 거예요. 한번 본때를 보여줘야 돼요. 자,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오셔야 됩니다, 현장.
이 유튜버는 어제 윤 대통령이 출석한 헌법재판소 집회도 실시간 중계합니다. 또 다른 유튜버는 허위 정보를 내세우며 헌재를 포위하자고 소리칩니다.
이번에 제이티비씨 기자 의혹 있었죠? 누가 문 부셨어요? 뿌락지들이 문을 부시지 않았습니까?
현장에서 만난 윤 대통령 지지자들, 제이티비씨 기자라고 신분을 밝히자 이미 사실이 아니라고 확인된 허위 정보를 말합니다.
그분 아니에요?
네.
어, 아주 유사하게 생겨서.
찬 남성은 입건이 됐고 특정이 됐어요.
아, 그, 어,
네. 가짜 뉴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그거 가짜인지 진짜인지 몰라요. 어, 어쨌든 제이티비씨가 가담이 됐다라는 거.
음. 저 제이티비씨의 이상엽 기자입니다.
이상협?
상자 엽서할 때 엽이요.
엽자.
네.
네.
중국을 언급하기도 합니다. 누가요?
중국 사람이에요? 그럼 부모님이 중국인이거나 뭐 조선족이거나 그래요?
국적은 한국이고 부모님은 강원도에 계세요.
아, 중국에 뭐 받았어요?
또 다른 유튜버가 경찰을 상대로 명찰이 없다고 따지자
왜 명찰이 없냐 이거 이 사람은. 아니 근데 이 사람은 왜 말을 못해요? 한국말 못해요? 한국 사람 같지가 않아요. 용역이야 이거. 경찰이 아니야.
이렇게 무더기로 구속된 사람들 외에도 폭동 당시 판사 집무실 문을 발로 걷어차 난입하는 등 수색을 주도한 남성이 있었는데요. 이 남성은 전광훈 씨의 추종자로 삼 년 전 전광훈 씨가 사랑제일교회 전도사로 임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폭동 배후에 대한 수사가 전광훈 씨로 확대되는 게 불가피해 보입니다.
애국운동하면서 벌금 나온 것도 있고 그래서 경고장을 받아가지고요. 간단하게 말하면 위험해요. 위험한 상태예요, 저는. 또 다시 감옥을 갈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나옵니다, 여러분들.
사랑제일교회를 이끄는 전광훈 씨의 방침은 평화 집회라면서도 돌연 언제든 폭력 사태를 일으킬 수 있다는 듯한 발언을 쏟아냅니다.
명령 떨어지자 숨도 안 쉬고 쳐들어갑니다. 경찰 병력이 있는데도. 눈곱만큼도 고민 안 해요. 총 맞아 뒤지던, 어? 몽둥이로 맞아 뒤지던 간다고. 명령이 없어서 안 나간 것뿐이에요. 언제든지 나갈 각오가 돼 있다고, 여러분들.
이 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과 집회 현장 발언을 통해 전 씨에 대한 맹목적 충성을 드러내온 추종자입니다.
천만 명이 모인다. 토요일에 모인다. 전광훈이 이긴다.
사랑제일교회는 입장문을 내고 이 씨가 공식 직책을 맡거나 사례비를 받지 않음을 분명히 밝힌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삼 년 전 전광훈 씨가 신학대도 나오지 않은 이 씨를 직접 전도사로 임명했던 것으로 확인됩니다.
고난 극복. 이야, 오늘 투쟁의 전사로 전광훈 목사님이 사랑제일교회 전도사로 오늘 임명을 했더라니까. 박수 박수 박수. 이야, 그분들은 전도사급 이상이요.
이 씨는 지난 이천이십 년 사랑제일교회 명도 집행 과정에서 저항하다 실형 선고를 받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이 씨를 긴급 체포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특임 전도사라는 게 뭡니까 도대체?
처음 들어봤는데 특임 전도사?
특임 전도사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그 정확하게 전도사 자격이 없는데 너는 오늘부터 특임이다.
전도사야.
그렇지.
이런 느낌 아닌가?
그렇게?
어,
아니 전도사가 되려면 학교도 나와야 되는데
그렇죠.
어.
신학대도 나와야 되고.
신학대 나와야 되고 학위
어.
네, 그럼요.
있어야 되고 그리고 뭐 일정 자격이 갖춰져야, 그리고 전도사 안수를 받아야 기본적으로 전도, 전도사 되는 거 아니에요?
아유, 그럼요. 예, 예, 예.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전광훈이라는 그 사랑제일교회 왕, 사랑제일교회 왕이 임명하면 넌 오늘부터 나의 전도사.
음, 음.
사실상 그냥 어 뭐라 그럴까, 특명 전권 대사 같은 거죠.
아,
아, 특명 전권 대사.
아, 예. 네.
왕이 그냥 임명하면 넌 나의 대사야. 끝인 겁니다.
네. 음.
지금 그거랑 똑같아요. 특임 전도사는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무임이에요. 돈을 안 줍니다.
아, 그러면서 직접 돈을 벌으러 나가야
아, 아, 아.
아, 돈을 안 줘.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자기가, 그, 자기가 그냥 알바 뛰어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극우 유튜버를 한 거죠.
네.
그 특임 전도사라면 무슨 뭐 포교 활동이나 선교 활동 이런 거 안 합니다.
음. 네.
뭐만 하냐? 전광훈이 집회할 때 거기서 꽹과리 치고 북 치고 여기
어, 어.
아, 그걸
자, 자리 잡고 이런 거.
특임, 특임 브레멘 음악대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아, 그런 거 하는 거죠, 이제.
이게 뭐야, 이게?
애국, 애국운동 뭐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
그리고 이제 저분이 사실 실형을 빵을 살고 나왔거든요.
예.
그것도 사랑제일교회가 그 장위구역에다가 이 알바끼 했을 때.
알바끼.
장애 십구 일 그러니까 명도 집행할 때.
그렇죠. 그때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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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수사관들이랑 이제 멱살잡이 했던.
음. 네, 폭력 사태.
그러다가 폭력사태 일으켜서 실형을 살고 나온 자입니다.
사회봉사 명령도 받고.
에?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갔다 왔으니까 거의 깡패 조직인 거야. 너 들어갔다 왔으니까 내가 너 챙겨줄게.
어.
너 특임 전도사.
이야. 그러면 한 번 더 가면은 이제 재범이기 때문에 형량이 늘어나나요? 가중처벌입니까?
그건 그렇지, 않- 그렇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예, 예,
그 폭력,
음, 네.
그렇겠죠.
폭력이니까. 예. 그리고 이제 갔다 오면 특, 특임 전도사 이렇게 되겠죠. <laughs>
근데 본인이 그래. 본인은 명령이 떨어지면 바로 그냥 투입된다.
아, 대단해요.
어, 더, 또 뭐 감옥에 갈 수 있다. 하지만 나는 명령을 받으면 애국 시민으로서 애국 운동을 하기 위해 다 나간다.
네. 네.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명령이 전두환이 아니라 전광훈의 그 명령이잖아.
전광훈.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나중에 두고두고 전광훈의 발목을 잡을 텐데 저 사람이 저런 얘기를 하고 다니던 사람이잖아요.
아.
그리고 실제로 시행을 했잖아.
네.
그러면 일종의 폭력 집단의 수행원쯤 되는 거예요. 특별수사단을 꾸리면 다 잡으러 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쟤부터 일단 잡혔잖아요.
네.
지금 그리고 추가로 수사하고 있는 사람이 오십 명이라는 거예요.
맞아.
네.
영장 청구한 사람 빼고 오십 명. 그 다 이제 영상에 찍혔거나 씨씨티비 확인했을 때 쟤는 들어갔다 나온 것 같다.
네.
이런 사람들 다 잡으러 갑니다, 지금.
네.
저런 짓을 했던 거, 그 다음에 유튜브까지 엮는 작업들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네.
젊은 세대의 집회 문화를 체험하러 왔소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아이고 산책하다가 우연히 지나갔소.
와, 산책하다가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지금 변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하지만 예. 인생 실전이다.
그렇지.
이번에 내가 볼 때 햇빛 보기 당분간 어렵다잉.
그렇지.
예, 실전입니다.
요거 뭐 그냥 집행유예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징역으로 가는 거죠?
당연하죠. 아니, 아니 말씀해 주세요, 법조인.
어.
아니, 법정에서 윤석열 하듯이 또 따라서 해주면 좋겠어요. 그냥 법원 시스템 잘 돌아가는지 점검해 보러 왔었다.
아, 그럼 가...
<laughs> 특히 전산실에 물 붓고 막 그러잖아.
아, 맞아, 맞아.
이거 방수 되는지 체크한 거다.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그렇게 하면은 실형 삼 년 이상씩 딱딱.
되는지
아, 그렇게 하면은 이제 실형 삼 년 이상.
이거
너네 두복 따라 하면은 최소 징역 삼 년 이상이다.
아.
이놈들아. 그래서 나는 진짜 윤상현이가 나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음.
저 친구들은 장기형 피할 수도 없고 벌금형까지도 피할 수 없고 인생 조졌어요.
그렇죠. 아이, 안 돼, 안 돼. 예, 끝났어.
어, 더, 더 찾아내야
전과자가 되는 거죠.
예.
돼.
네.
근데 요는 쟤네들이 중고생이 아니에요.
음.
젊다 해더라도 이십 대 삼십 대.
네.
예, 미성년자 두 명 있더라고.
미성년자 있어요.
예.
법원 때려 부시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걸 모를 수가 없거든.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에게 직접적인 용기를 불러일으킨 자들이 누구냐에 대한 것이 핵심의 핵심.
그거 지금부터 그 배후.
음.
배후를 우리는 뚫고 들어가야 됩니다.
네.
얘네들은 그냥 구속되면 끝나.
음.
하지만 배후는 지금 가려져 있단 말이야.
맞아요.
이번에 이 일일구 법원 폭동이 돈벌이판이라는 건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 친구들은 그러니까 우리 그 이런 그 집회가 큰 집회가 생긴 거 아닙니까?
네.
네.
탄핵 찬성이 우리는 뭐 당연히 뭐 비상계엄령이 찬성이니까.
탄핵
네.
근데 이거를 반대로 이제 돈벌이 판이 생긴 거예요. 얘네들은.
아,
아, 대립하면서.
예, 예. 그래서
슈퍼챗 보내주고 뭐.
아, 아.
예, 후원 받고 또 이 제보자가 저한테 얘기해 준 거에 배인규가 어 지금 그 관저 집회 때 막 그 체포되니 안 되니 그, 그 시점에 또 통화할 때는 저한테 얘기했던 얘기가 뭐냐면 이 정도 배인규가 키워졌고 그랬으면 돈벌이로 한 십억 이- 최소 십억 이상은 벌었을 거다.
음. 네. 우와. 우와.
저한테 그 얘기는 어제 안 들어가 있는데요.
와.
그 정도로 이제 돈벌이 수단으로.
와.
예. 그렇게
그러면은 거기가 이제 돈벌이 판이 열렸는데 거기에 대장이 돼야 많이 먹는데 그 대장은 함부로 아무나 들어갈 수 없다는 거 아닙니까?
전적으로.
그게 못 그렇죠. 전광훈 레벨에 못 끼는 거죠.
어. 못 그러니까 배인규는 아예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레벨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메이저가 됐느냐?
네.
그거를 아까 막 설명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강기훈의 역할로 들어갔다고 이렇게 제보자는 저한테 이야기해 준
보는 거지. 그렇게 보는 거죠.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얘기인데요.
와.
네.
네.
그 네.
그게 예, 그러니까 그 좀 배경 설명을 드리면 둘이 친하대요.
네네네. 누구랑 누구?
그 강기훈이랑 배인규랑.
음.
아, 그건 확인이 됐고.
둘이. 그러니까 이 사람 주장인데 이 사람 이제 배인규에 대해서 잘 아는 그 유튜버고 이제 급이 되는 사람인데 사무실도 아마 같이 쓸 거다.
음. 어.
어.
아.
인천 영종도 쪽에 있는데 만나러 가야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이명수 기자님 물어보니까 그 사무실 영종도에 있는데 거기 아마 강기훈이가 대통령실 나서 같이 쓸
네. 오.
그래, 강기훈이가 백수됐으니까.
거다. 예, 예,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요.
오.
음.
배인규가 집회에서 실제로 그렇게 해요. 야, 시의원들 다 튀어나와.
음.
니들이 뭔데 지금 거기서 그러고 있어. 튀어나와. 집회 현장으로 나오라는 거예요.
배인규가?
이거, 요청하냐 협박이야?
배인규가.
막 이렇게 얘기.
예, 예, 예.
욕설해가면서.
근데
어.
네.
배인규가 그렇게 급이 그 전까지는 전혀 안 되던 사람인데 이건 자기도 믿는 뒷배가 있는데
와.
네.
그 정도 되려고 하면 대통령실 선임 행정관 정도면 자기네 진영에서 먹어준다.
아.
알아준다. 그러니까 배인규가 자기 혼자 자기가 뭐 혼자 커서 어느 순간 갑자기 국민의힘 시의원들 니네 튀어나와 그러고 뭐 막말하고 이럴 애가 아니라 지금까지도 그러질 못했다.
어. 와.
이런 설명을 해요. 예.
그러니까 그냥 객기가 아닐 것 아닐 것이다.
아니 나오라니까 실제 나와서 삭발식 하고 그랬다니까.
나 실제로 나왔어요. 네. 실제로 나왔어.
아니, 그 삭발식 할
예.
와.
당일날 제가 또 아침에 그 관저 근방에 그 편의점 두, 두 개가 있는데 그 계산책 그
대박.
예, 네.
편의점 있어요?
네네.
계산책 찍었던 편의점.
네, 알아요. 계산책 찍었던 편의점.
예, 거기에 제가 저 또 그쪽한테 취재 좀 해야 되겠다. 아침 일찍 이제 제가 좀 순찰 좀 하다가 편의점에 들렸는데 아니 우, 여성 남성 이게 딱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의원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의원님 하길래 아, 국회의원도 아닌데 왜 의원?
오.
아 시의원이나 뭐 기초단체장들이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 어. 네.
그런데 제 실적으로 그날 삭발식이 있는 거예요.
와.
거기서 저 아, 아 배인규가 이 정도야? 하고 나서 그 후에 이제 제 제보자하고 이제 통화한 내용을 아 사전에 그 그 누구의 사전에 미리 짜갖고 이렇게 된 거다.
아, 통화를 해서? 아. 어.
어떻게 배인규가 지가 방송한다고 나올 수 있냐.
아.
사전에 다 이제 돼 있는 게 어, 이루어진 거다.
그렇지. 아. 그러면 결국 이제 강기훈의 힘을 얻고 배인규가 이제 급성장을 한 건데, 그럼 강기훈은 누구의 힘을 얻었냐? 강기훈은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그야말로 진짜 총애한다, 거의 가족처럼 생각한다, 이런 얘기 많았잖아요.
음.
김건희 이 핵심 라인으로 분류가 되고 그래서 그 선임 행정관 시절에도 수석들도 함부로 못했고 그냥 강기훈은 그 안에서 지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다녔다라고 하는 그런 행정관이거든요.
그죠? 와. 와.
예.
야, 타고 타고 올라.
그러니까 음주운전 두 번 걸렸잖아요.
네.
그 두 번 걸리고 나서 이제 대통령실 나온 거 아니에요.
네. 아니 그 걸리고도 안 내보냈어.
음주운전 걸리고도 안 내보내고, 예.
걸리고도.
그랬던 사람이 그 체리따봉 아마 여러분들
예.
예.
예, 맞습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예,
권성동이랑 하는 거 보면
권성동 체리따봉.
권성동. 그게 강기훈 이름 들어가잖아.
체리따봉. 예, 그게 강기훈이잖아요. 예, 그때부터 이제 알려졌는데 그렇게 보면 이거를 조직적으로 움직인 사람은 사실 이제 윤석열, 김건희라고 봐야 되는 거죠.
예.
이게 이 분석이 맞다라고 하면.
와. 실제로 현직 대통령실 행정관이
음.
지지다, 지지자들에게 헌재로 나와라! 독려하는 글을 남겼습니다.
현직인 상태에서.
현직인 상태에서.
자, 그 사람의 이름은 성상영 대통령실 행정관이고요. 어제 헌재 출석했잖아요, 윤석열이.
네.
네.
그 앞두고 지지자들에게 헌재로 와라 이런 부탁하는 글을 그 카페에다가 게재를 했습니다. 그 윤석열 김건희 여사 네이버 팬카페가 있거든요.
어. 네네네네.
여기에다가 아예 그냥 대놓고 안녕하십니까 대통령실 성삼영 행정관입니다.
네.
이렇게 썼고요.
네.
대통령께서 헌재에 직접 출석을 하신다. 그래서 안국역에서 헌재로 향하는 모든 곳에서 대통령님을 응원해 주시기 바란다라고 적었습니다.
와.
그리고 이 글을요. 또 뭐 카톡이라든가 에스엔에스 엄청 퍼날랐어요.
엄청 퍼날렸어. 어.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니까 어제 엠비씨 기자가 <laughs> 이 성삼영 행정관한테 연락을 했더라고요.
네.
네.
근데 처음에는 뭐 잘못 보신 것 같습니다. 뭐 그러더니 아예 그냥 대통령실로 갔어요.
어. 네.
가서 따라 붙어가지고 계속 왜 이런 글을 남겼느냐 물어, 물어, 물으니까 이 성삼영 행정관이 엠비씨 기자한테 저 아세요? 뭐 이러면서 계속 갔는데 결국에는 그만뒀다라고 합니다.
음. 아, 사직서를 냈어.
사직서를 제출을 한 상태입니다.
야, 이거 너무 좀 타고 타고
와, 이거 위험해지는데 이거 진짜.
그러니까 사직 당한 것 같죠?
올라가니까.
대통령실에서 우리하고 관련 없다고 하려고.
그렇죠. 예, 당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제일교회에서 우리 전도사 아니다라고 하는 거하고 같은 수법인 거고.
네. 이 위험한데.
음,
사실 두 분의 취재 내용이 굉장히 의미 있는 이유가 이번에 이제 서부지법 가서 때려부신 게 폭동에는 분명히 해당하는데
음,
예.
이거를 소요죄로 적용할 거냐 내란죄까지 가능하냐,
음, 그렇죠.
음.
이거가 이제 약간 법리적인
음,
아, 네.
관심사란 말이죠. 그럼 내란죄가 되려면 조직 체계에 의해서 어, 이게 움직이면
그렇죠.
아.
이거는 이제 또 내란이거든요.
아, 조직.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배후의 조직 같은 게 드러나는 일종의 이제 단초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음,
아.
중요하죠.
저는 이게 처음부터 기획된 거라고 확신을 하는 게, 그러니까 윤석열이 시, 그 시민들이 경찰을 체포할 수 있다.
음.
음.
아, 그 얘기.
그때 잘 이해를 못했었는데
네.
음.
사실은 그때부터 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걸로 보고, 그리고 국민의힘이 지금 이 정도 되면 손절을 해야 되거든요.
와.
이 폭동하고는.
맞습니다.
근데 껴안잖아요.
당연하죠. 맞습니다.
예. 그 이유가 없는데, 그러니까 저는 같이
네. 아,
아니
기획된 거라고 봐요. 그러지
조직화된
그리고 되게
않으면 예.
설명이 안 된다.
유력한 게 그 영장 전담 판사실을 딱 찍어서 들어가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아까.
칠 층.
아, 근데 이제 그 정작 영장 발부한 판사는 당직 판사였지 전담 판사가 아니어서
그렇죠.
네.
구 층에 사무실이 있다고 하잖아.
구 층이었었죠. 네.
근데 그 영장 전담 판사실이 어딘지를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사람들이 변호사예요.
음.
그 법원 내 판사들의 어떤 방에 몇 호에 있나를 변호사들은 갖고 있거든.
어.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장경태 의원이 왜 그 누굽니까? 석동현 변호사가 그 앞에서 뭐 카페에서 얘기하는 장면 이런 거 공개하고 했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이런 부분들이 수사가 돼야 됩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의심이 가요.